안녕하세요. 매드머니드레인 매머드튜브입니다. 자, 특징주 넘어가기 전에 수급 동향 먼저 체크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외국인은 오늘 뭐 쉬어가는 하루다 보시면 되고, 개인 투자자가 이제 반등이 좀 나오니까 이천오십 포인트 가니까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어, 기관, 특히 기관 중에서 연기금이 이천억 이상 매수를 하면서 강력하게 쓸어 담고 있다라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연기금이 거의 쓸어 담고 있네요. 어, 음, 다른 기관에 비해서 이제 연기금 같은 경우는 음, 좀 이제 중장기 쪽으로, 가치주 쪽으로 해서 혹은 배당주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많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이다라고 말씀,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수급 동향 뭐 거래소는 긍정적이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 오랜만에 이제 외국인이 삼백억 가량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보통 혼자 나홀로 매수를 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쉬어가고 있네요. 그래서 양대 시장 다 수급이 괜찮고요. 그리고 오늘 선물옵션 만기일이니까 이 옵션 만기일 수급을 봐야 되는데, 오늘도 외국인이 오천 계약 매수다. 근데 미결제 약정이 줄어드는 거 보면은 오늘 만기인 이제 상품을 매도하고 있는데, 그러면 다음 상품인 십이월에 만기되는 상품이요, 없어지는 십이월까지인 상품이 이쪽으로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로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까지도 십이월까지 계속 상승이라는 게 아니고 어, 지금 현재 반등이 나왔는데 이 구간이 조금 이어질 수도 있지 않겠냐. 중간에 조정은 나오고 하겠지만 이어질 수 있지 않겠냐. 요런, 요런 모양 정도. 예, 이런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라고 의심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옵션 동향 콜옵션을 뭐 강력하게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 선물 매수는 있지만 음, 차월물 쪽으로 해서 다음 달, 어, 시월 달 쪽으로 해서 위쪽을 살짝 이제 상승을 제한하는 포지션을 살짝, 어, 저항 구간에 왔으니까 이천오십 포인트 왔잖아요. 그러니까 상승을 제한하는 포지션을 살짝 구축하는 정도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서 만약에 올라갈 경우에는 이제 선물 매수로 수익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포지션이 어, 만기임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반등이 강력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수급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성전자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사만 칠천오백 원, 사만 칠천 원, 사만 칠천오백 원 이 구간이 저항이다라고 꾸준히 언급을 드렸는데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죠. 아직 뭐 돌파는 못했습니다. 사만 칠천삼백 원, 삼백오십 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음, 돌파 시도는 나오고 있다.
이러면은 지수가 지금 이천사십구 포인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만약에 이천오십 포인트를 넘어간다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사만 칠천오백 원을 넘어가는 일이 될 겁니다. 이거 기존에 말씀드렸던 내용하고 똑같죠. 이천오십 저항을 돌파할 때 삼성전자가 돌파하면은, 어, 가장 이상적이다. 아, 만약에, 어, 돌, 삼성전자가 돌파를 못하고 이, 어, 이천오십 포인트 돌파에 실패하고 살짝 쉰다면은, 조정을 살짝 받는다면은 다른 섹터들에서 순환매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어, 이천오십 포인트 돌파할 때 함께 돌파한 다음에 순환매가 나오면 더 강한 장세가 되는 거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순환매도 나오기 시작한다. 어제 뭐 화학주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고, 오늘 철강주 POSCO 같은 경우, 현대제철 같은 경우 반등이 나오고 있죠. 심지어 육십일 선을 갭으로 넘어가지고, 어, 양봉을 어, 분출해내고 있다. 어, 아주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철강주 순환매 나오고, 뭐 KB금융이라던가 이런, 어, 최근에 뭐 대신증권이라던가 이런 금융주 계열도 올라오고 있고요. 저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뭐 상상인증권 같은 경우도 뭐 이거는 뭐 개별적인 부분이 있는 거지만, 어, 일단 상상인 이런 증권주 같은, 어, 쪽도 올라오고 있고, 네. LG디스플레이, 예. 얼만큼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이거. 근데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최근에 반등 나면서 오늘도 소폭 강세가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순환매가 나오고 있죠. 어, 엔터주도 최근에 말씀드렸었는데 JYP Ent 같은 경우 어, 뭐 삼 대 뭐 엔터사 중에서 가장 뭐 실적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 트와이스가 곧 컴백을 앞두고 있다. 그리고 하반기에 뭐 있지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키즈였나요? <laughs> 요즘에 가수들은 저도 다 모르겠습니다. 어, 이런 신인 그룹들도 이제 컴백을 이제 사 분기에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강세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순환매가 전체적으로 약세였던 업종들에서 순환매가 나오는 거는 긍정적이다. 전체적으로, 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끌고 가더라도 나머지 구간에서 나머지 이런 섹터들이 이렇게 뒤를 받쳐줘야지만 주가가 골고, 고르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좋은 시그널은 지금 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이슈뿐만 아니고, 어, 시장에 대한 예, 이슈 보시면 될 것 같고, 헬릭스미스 오늘 뭐 아주 뭐 칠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예, 어제 어, 뭐 저점 요 구간 십칠만 원, 십칠만 오천 원 요 구간대를 잘 건드려주고 지지력 테스트를 잘 받았죠. 그리고 오늘 강세를 보였다. 데이터 lockup, 어, 들어가서 데이터 동결 들어가서 이제 분석 심층 분석 들어가가지고, 어, 마지막 주에 topline 발표를 하겠죠. 한 이 주, 이 주 남았습니다. 어, 기다려보면 되겠죠. 결과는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근데 긍정적인 요소들이 있다. 그래서 만약에 헬릭스미스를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발표 전에 나오는 거겠죠. 발, 발, 임상 발표 기대감만 보고 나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 차적으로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을 빠르게 돌파한다는 이십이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임상 결과까지 기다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걱정 없이 기다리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 기다리고 싶은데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절반 정도 매도하고 가시면 되겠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헬릭스미스 어, 축하드리고요. 뭐 지금 경협주들이 이제 슬슬 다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부산산업 같은 경우는 갭 올라온 다음에 어, 십 퍼센트대 계속 유지해주고 있고요. 어, 그래서 뭐 이거는 위쪽 저항을 보기보다는 십사만 원 정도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부산산업은. 그래서 십사만 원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종목은 어제부터 올라온 종목들이 많죠. 어제 철도주들이 좋았는데 뭐 에코마이스터 같은 경우가 이게 뭐 대장이 아니다 보니까 오늘 후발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는 이번 반등에는 이제 대장이 될지, 어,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어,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데 오늘 강력한 상승이 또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 바로 위쪽에 있는 한 육천, 뭐 한 팔백 원에서 칠천 원 사이 이 구간대를 돌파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선 그어드릴게요. 육천팔백 원에서 칠천 원 사이 정도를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돌파 못하면 매도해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저항이니까. 예, 참고 보시면 되고, 음, 뭐 이엑스티 같은 경우도 뭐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뭐 올랐는데, 뭐 이거는 어, 그냥 이건 제 개인 관점입니다. 저는 이쪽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어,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맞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사천 원 위에서 강세 나올 때 그냥 분할로 매도하는 쪽을 저라면은 그렇게 판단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한라 같은 경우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수주 소식이 있었죠. 그래서 사백칠십팔억 팔천팔백만 원 규모입니다. 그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고, 요 백이십일 선까지 돌파 나온 거는 아주 긍정적이네요. 우선적으로 요 사천 원 구간을 돌파하는지, 어, 근데 어, 계속 위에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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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거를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까지 올라온 건 좋습니다. 그리고 삼천육백 원은 가급적이면 이탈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삼천육백 원 정도는. 그래서 삼천육백 원 유지하고 사천 원 돌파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에프알텍 같은 경우도 수주 소식이 있었죠. 케이티랑 백삼십구억 어, 삼천육백만 원 규모의 파이브지 광중계기, 예, 단가계약 이 차 체결을 했죠. 그러면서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좋고요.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칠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보유 칠천 원 이탈하면은 뭐 한 번 정도 정리했다가 뭐 추후에 다시 보던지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혹시나 어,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 추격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십일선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면은 올라올 때까지 잘못하면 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추격 매수하는 거 아니다. 어, 이십일선이 조금 쉰 다음에 더 못 올라오고 혹은 올라갔다 내려와서 쉴 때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오면 한 칠천 원 부근이라면은 어, 매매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당장은 추격 매수할 종목은 아니다라는 거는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에프알텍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모두 다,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특징주는 이 정도 말씀드리면은 제가 볼 땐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간단히 공지 하나 해드리면은 저희가 그 회사 홍보 차원에서 매머드 투자 연구소 매머드 스탁 홍보 차원에서 이제 포트폴리오 진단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유하고 계시는 모든 전 종목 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럼 영상으로 진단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진단 신청하시면 됩니다. 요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요 본문 첫째 줄에 요거 링크 터치 클릭하시면 되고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본문이 감춰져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이 제목 있잖아요. 제목을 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밑에 이렇게 쫙 열린다. 그럼 메뉴에 있는 이제 진단 신청 터치하시면은 여기에 입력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인데 연휴 잘 보내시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이제 그 뒤에 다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